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에브리봇 엣지 윈도우 창문 로봇 청소기 WS300 화이트 모델 놀라운 23% 할인. 꼼꼼한 창문 청소를 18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24만 8천원 상당의 제품을 특별한 가격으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에브리봇 물걸레 로봇 청소기 일회용 청소포 30매, 1개가 40% 놀라운 할인가로 깨끗하고 편리한 청소를 위한 완벽한 선택. 지금 바로 6,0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에브리봇 엣지 2로봇 청소기로 깨끗함을 만나보세요. 간편한 일회용 청소포와 함께 더욱 편리하게 청소할 수 있어요. 10,740원의 놀라운 혜택을 누리며 깔끔한 우리 집을 만들어보세요. 2위입니다. 에브리봇 침구 로봇 청소기로 깨끗하고 쾌적한 잠자리를 만들어보세요. 침대, 이불, 매트리스, 소파, 카페트까지 집먼지 진드기 걱정 없이 살균 청소 가능. 지금 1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에브리봇 호환 극세사 걸레 6개. 지금 구매하시면 37% 할인 혜택. 꼼꼼한 청소를 위한 부드러운 극세사 걸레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쾌적한